고린도전서 3장 16절에서 23절 말씀입니다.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거하시는 것을 알지 못하느뇨? 누구든지 하나님의 성전을 더럽히면 하나님이 그 사람을 멸하시리라. 하나님의 성전은 거룩하니 너희도 그러하니라. 맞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진짜 하나님이 한 사람 한 사람으로 성전을 보십니다. 근데 보면은 이게 사람은 혼과 몸과 영으로 되어 있습니다. 근데 혼은 나 자신이고 육신은 이 몸은 이 육신 우리 겉사람입니다. 그 영은 사람의 마음입니다. 근데 마음의 심령이 하나님의 성전인 것입니다. 근데 그 성전에 성령님이 너희 안에 거하시는 것을 알지 못하냐고 주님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십자가에 돌아가셨다 부활하시면서 정말 성령님을 다 주셨습니다. 근데 성령님을 내가 만났느냐 못 만났느냐 그걸 알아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보면은 성령 세례 받았다고 말씀하시죠. 그래서 성령 세례를 받은 분들이 성령님을 그때 만난 것입니다. 근데 성령님을 만나면은 정말 우리가 예언도 하고 방언도 하고 보면은 이게 나타나는 게 많습니다. 이 귀신도 내쫓고 진짜 그렇게 합니다. 하는데 보면은 우리가 성령님이 이렇게 오신 거를 믿는 거, 처음에는 성령님을 만나면은 참 진짜 세상을 다 얻은 것처럼 좋습니다. 근데 또 우리가 이렇게 믿음 생활을 하다 보면은 다시 그게 식을 때가 많지요. 근데 우리가 주님의 생명을 내 안에 모시면은 그게 달라집니다. 그래서 우리가 보면은 이 성경에는 보면은 이제 하나님 성전이라 그랬는데 보면 여기 또 그런 말씀이 또 있습니다. 너희 몸은 너희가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바 너희 가운데 계신 성령의 전인 줄을 알지 못하느냐? 너희는 너희 것이 아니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진짜 주님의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보면은 진짜 믿음으로 못 살기 때문에 우리가 죄 가운데 있는 것이고 우리가 성전을 더럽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기 보면은 진짜 성전을 더럽히면은 하나님이 그 사람을 멸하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가 믿음으로 못 살면은 안 살면은 그렇게 한다는 말씀입니다. 근데 하나님의 성전은 거룩하니 너희도 그러하니라. 그렇습니다. 예수님이 성령님이 내 안에 계신 거를 정말 확실히 믿고 예수님이 내 안에 계신 거를 확실히 믿는다면은 정말 우리가 거룩한 성전인 것을 알기 때문에 우리가 죄를 못 짓지요. 그런데 우리가 보면 정말 하나님을 아는 거하고 또 예수님을 아는 거하고 또 예수님을 믿는 거하고 하나님을 믿는 거는 정말 하늘과 땅 차이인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정말 믿으면 우리가 진짜 성전을 더럽히지 못하지요. 근데 믿지를 못하기 때문에 교회를 다녀도 우리가 믿지를 못하고 그냥 알고만 다니니까 우리가 우리 성전을 더럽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더럽힌다는 것은 우리가 예수님을 정말 믿지 못하고 예수님의 뜻대로 우리가 살지 못하고 하나님의 뜻대로 살지 못하는 것이 더럽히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성전은 거룩하니 우리도 그러하다고 말씀하셨는데, 정말 우리가 거룩한 성전을 만들어 가려면은 반드시 주님의 생명을 만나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부활하신 주님의 생명을 내가 만나서 정말 이 나의 안에 심령에 이 성전에서 주님과 함께 주님을 내가 속사람이, 나의 속사람이 주님을 진짜 찾아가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전 안에 들어가서 주님을 만나고 주님의 뜻대로 내가 이 땅에서 온전히 주님의 뜻대로 살 때 우리가 거룩한 성전이 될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아무도 자기를 속이지 말라. 너희 중에 누구든지 이 세상에서 지혜 있는 줄을 생각하거든 미련한 자가 되라. 그리하여야 지혜로운 자가 되리라. 이 세상의 지혜는 하나님께 미련한 것이니 기록된 바 지혜 있는 자들로 하여금 자기 궤휼에 빠지게 하시느니라 하였고. 그렇습니다. 보면은 진짜 우리가 예수님을 믿지 못하고 진짜 자기를 속이지 말라 그랬는데, 진짜 우리가 믿음으로 산다 하면서도 우리가 믿음으로 못 살 때가 많지요. 그러면은 우리가 이 세상의 지혜를, 진짜 이 세상의 지혜라는 것은 우리가 이 율법으로 이 공부를 많이 합니다. 이 성경 창세기서부터 계시록까지 우리가 공부를 많이 하지요. 근데 공부하지 말라는 거 아닙니다. 공부해야 됩니다. 해야 되는데 우리가 공부하는 것으로 끝날 때가 많습니다. 우리가 지식으로, 이게 머리의 지식으로 우리가 이 머리에 채우면은 우리가 이 땅에서 이제 살다가 정말 이 땅에서 이제 우리가 살다가 이제 죽으면은 이 머릿속의 지식은 다 없어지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 세상의 지혜는 진짜 주님하고 원수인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지식으로 우리가 머리로 알았으면은 이제 정말 영으로 깨달아서 주님을 알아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영으로 깨달아서 정말 온전히 믿어야지만 되는데, 우리가 거기까지 못 가고 지식으로 알았으면, 아, 내가 진짜 지식으로 많은 것을 알면은, 이 성경 66권을 정말 지식으로 많이 알면은 뭐 진짜 목에 깊숙하게 되어 있습니다. 근데 우리가 진짜 영으로 주님을 알면은, 영으로 주님을 깨달아 알면은 기부스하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정말 주님을 우리가 진짜 지혜로, 그러니까 지식으로 알아서 아는 것이 아니라 오직 주님의 지혜로라는 것은 주님의 뜻대로 살면 되는 것입니다. 근데 주님의 뜻대로 산다는 것이 참 어렵죠. 어려운데 우리가 나는 죽고 오직 주님의 뜻대로 살려면은 반드시 그 내 안에 계신 성령님을 내가 만나가지고 성령 세례를 먼저 받고 또 부활하신 주님의 생명을 또 만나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부활하신 주님의 생명을 내가 만나고 우리 몸은 진짜 죄 덩어리입니다. 이 겉사람은 죄 덩어리이기 때문에 죽을 때까지 죄는 없어지지 않습니다. 근데 그 죄를 봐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죄를 보고서 정말 죄를 보면은 내가 죄를 안 짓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죄를 보기 때문에, 근데 죄를 못 보니까 겉사람에서 역사하는 죄를 못 보니까 우리가 죄를 지기 때문에 우리가 진짜 주님이 진짜 거룩한 성전을 만들어 갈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세상 지혜는 진짜 하나님 앞에 미련한 것이고, 그러니까 이 세상 지식은 다 미련한 것입니다. 그래서 주님한테 진짜 주님을 온전히 진짜 주께서 지혜 있는 자들로 생각하는 것을 헛것으로 아신다고 하셨습니다. 그래서 주님이, 그러니까 우리가 지식으로 이렇게 머리에다 많이 쌓아놓는 것을 주님을 헛것으로 아는 것입니다. 온전히 주님을 믿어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아는 것이 아니라 믿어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강원교회에서는 이 강원교회 목사님은 아는 것과 예수님을 아는 것과 예수님을 믿는 것은 다르다는 것을 받으셨습니다. 그 말씀을 받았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을 이제 아는 것과 믿는 것을 다르다는 것을 확실히 다른 것을 알아야 되고, 또 우리가 그 생명의 믿음으로 우리가 온전히 가려면은 반드시 율법에서 생명으로 개혁이 되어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율법에서 생명이 개혁이 되어야 되는데, 율법에서 우리가 지식으로 우리가 머리를 많이 쌓아놓았기 때문에 지식을 많이 쌓아놓은 사람들이 대부분이 보면은 생명으로 가기가 어렵습니다. 왜냐하면 이 배운 것을 내려놓기가 어렵기 때문에. 그렇지만 이 배운 것을 다 내려놓고 오직 주님의 뜻을 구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주님의 뜻을 구해서 정말 주님의 그 생명이신 부활하신 생명을 나도 만나게 해달라고 기도를 해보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기도를 하셔서 정말 주님 앞에 진짜 이 주님의 지혜, 그러니까 세상 그 율법의 지혜를, 그러니까 지혜로 머리를 채우는 것이 아니라 오직 주님의 지혜로 우리가 믿음으로 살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런즉 누구든지 사람을 자랑치 말라. 만물이 다 너희 것이니라. 바울이나 아볼로나 게바나 세계나 생명이나 사망이나 지금 것이나 장래 것이나 다 너희 것이요 너희는 그리스도의 것이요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것이니라. 그렇습니다. 이 세상 모든 것은 다 예수님 것입니다. 예수님 것인데 다 내 것처럼 우리가 참 이 세상에 살면서 이 땅에 살면서 우리가 내 것처럼 많이 욕심을 부리고 많이 살지요. 그래서 본문은 다 모든 것이 다 주님의 것입니다. 그래서 본문은 우리는 우리 것이 아니고 주님의 것이고 주님은 그리스도의 것, 아니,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보면은 이 성경에 보면은 그렇습니다. 값으로 산 것이로되 그런즉 너희 몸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 근데 보면은 여기 또 보면은 너희는 값으로 사신 것이니 사람의 종이 되지 말라. 각각 부르심을 받은 그대로 하나님께 영광, 하나님과 함께 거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면은 우리가 하나님과 함께 거하려면은 우리 성전 안에 하나님도 계셔야 되고 예수님도 계셔야 되고 성령님도 계셔야 되는 것을 알아야 되는 것입니다. 근데 그렇게 알으려면은 우리가 반드시 그 부활하신 주님의 생명을 내 안에 모시면은 하나님도 내 안에 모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예수님이 십자가에 돌아가셨다가 부활하시면서 이 하나님의 생명을 받았습니다. 받았기 때문에 그 생명을 내 안에 모시면, 그리스도의 그 부활하신 주님의 생명을 내 안에 모시면 하나님도 같이 모신 것입니다. 그렇지만은 하나님을 만나려면은 우리가 하나님 만나려면 우리가 온전한 믿음으로 살아야 하나님을 만날 수 있습니다. 근데 하나님을 진짜 우리가 온전한 믿음으로 살려면은 이 나는 죽고 오직 그리스도만 주님의 생명으로만 나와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온전히 산다 하면은 참 이상하게 생각하시는 분들 많습니다. 어떻게 온전히 사느냐고. 근데 온전히 사는 건 각자 각자에게 보면은 하나님이 주셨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보면은 하나님이 진짜 우리가 너희 가운데 성령이 계신 거 하나님께로부터 우리는 받았습니다. 우리는 하나님께로 모든 것을 받았기 때문에 정말 우리가 내가 하나님이 나를 지으셨기 때문에 하나님이 나를 더 잘 아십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우리가 온전히 믿어야지만이 우리가 진짜 너희가 그리스도 안에 있고 그리스도는 하나님 안에 있는 것과 같이 우리가 그렇게 살으려면은 반드시 주님의 그 부활하신 생명을 만나고 우리 몸에서 역사하는 죄를 봐야지만이, 우리가 그 죄 보지 않으면은 우리가 온전한 믿음으로 갈 수 없습니다. 근데 이 성령 세례 받고서는 거기서 끝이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많습니다. 성령 세례 받고 나서 성령님의 인도함을 다 받으니까 받습니다. 성령님의 인도함을 받고 성령님의 인도함으로 예수님의 생명을 우리가 만나야지만이 우리가 그 만나고 우리 몸에서 역사하는 죄까지 보게 해달라고 기도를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해서 정말 내 몸에서 역사하는 죄를 하나하나 다 보고 나는 죽고 나는 없어지는 것입니다. 나는 진짜 이 죄가 나올 때마다 쳐서 복종시키고 정말 오직 주님의 생명만 내 안에서 나오면은 그게 내가 온전히 주님의 뜻대로 사는 것입니다. 근데 사람마다 다 다릅니다. 그릇 그릇마다 다 다릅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가 이렇게 믿음 생활을 하니까 너도 이렇게 하라고 하는 것은 아닌 것입니다. 왜냐하면은 주님이 다 각자 각자에게 그릇으로 맡기셨습니다. 그 그릇인 것입니다. 주님의 그릇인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물잔의 그릇으로도 쓸 수 있고 또 커피잔의 그릇으로 쓸 수 있고 또 보면은 밥그릇은 밥그릇 그 그릇으로 쓸 수 있습니다. 그러면 다 그릇이 다 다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믿음도 마찬가지입니다. 다 각자 각자에게 주신 믿음이 다릅니다. 그래서 우리가 주님이 주신 믿음대로 진짜 주님이 내게 주신 게 어떤 믿음인지, 내게 주신 분량이 어느 그릇인지 그것만 알면은 우리가 진짜 이 성도들과 다툼도 없습니다. 근데 나의 그릇이 이제 커피잔의 그릇이라면 저 사람도 커피잔의 그릇으로 일을 해야 된다고 말하는 분들 많습니다. 근데 저도 그랬었습니다. 그래서 나처럼 안 하면은 짜증나고 내 마음에 안 드는 것입니다. 그리고 내가 이거 하는데 너도 이거 해야 된다. 그런 식으로 하면은 이 교회에서 분란만 일어납니다. 우리가 그래서 율법은 그렇습니다. 율법은 우리가 공부를 해서 알아가지고 정말 율법에는 하라 말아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 해라 저거 해라, 이거 하면 안 된다 저거 하면 안 된다. 자, 그거 판단하고 우리가 정죄할 때가 많지요. 그게 죄인 것입니다. 그래서 그런 것을 안 하려면은 반드시 주님의 생명을 내가 만나서 주님의 생명을 만나야 되는 거예요. 우리가 주님의 것이니까, 주님의 것이라는 것은 여기 보면은 성경에 보면은 값으로 샀다 그랬습니다. 주님의 핏값으로 우리를 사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빚진 자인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빚을 다 갚아야지만이 온전한 주님의 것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빚을 다 갚는 것은 우리가 온전한 믿음으로 사는 것이 그 빚을 다 갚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보면은 너희는 그리스도 것이니 그리스도는 예수님의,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것이라 그랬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주님의 생명을 내 안에 모시면은 주님이 내 안에 계시고 내가 주님 안에 계시고 또 예수님이 하나님 안에 계시기 때문에 진짜 내 안에 하나님과 예수님을 다 우리가 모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온전해져야지만은 하나님을 만날 수가 있고 예수님의 뜻대로, 그냥 예수님이 이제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 못 박히셔서 돌아가셨다가 또 부활하셨습니다. 그래서 주님이 부활하시면서 우리가 예수님을 믿으면은 나도 같이 살아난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정말 온전히 믿으면은 온전한 믿음으로 우리가 정말 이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 안에서 온전히 우리가 믿음으로 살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보면은 이제 이렇게 우리가 이 신앙생활 하면서 성령 세례를 받으면은 내 안에 다 계신다고 생각하시는 분들 많습니다. 근데 다 다릅니다. 성령 세례 받아야 되고 또 주님의 성령 세례 받은 다음에 우리가 성령님께 기도를 해서 그리스도의 생명을 만나게 해달라고 기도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기도를 해서 그 부활하신 주님의 생명을 내 안에 모시고 또 이제 또 기도를 해서 이제 우리가 이 겉사람에서 역사하는 죄를 보게 해달라고 기도를 하면은 그때부터 죄를 보기 때문에 사람의 인격이 그때부터 변화가 옵니다. 그 전에는 절대 변화 안 옵니다. 저도 성령 세례 받고 정말 이제 기도도 하루에 이제 5시간씩도 해보고 이제 기도원도 엄청 다녔습니다. 내가 힘들 때마다 기도원에 가서 부르짖고 했습니다. 근데 그때뿐이더라고요. 근데 주님의 생명을 내 안에 모시고 죄를 본 다음에는 죄를 보기 때문에 거기서 빨리 돌아서서 내가 주님 앞에 아, 내가 잘못한 걸 아니까 내가 진짜 내가 잘못된 걸 탄식할 때가 많습니다. 그래서 자꾸 그러다 보면은 내가 그 죄를 안 짓게 됩니다. 그것이 회개한 것이고 이제 이 점점 점점 그렇게 해서 오직 주님의 뜻대로 주님이 내 안에서 말씀해 주시는 대로 살면은 진짜 너희는 그리스도의 것이요 그리스도는 예수 이제 하나님의 것이라는 그 안에서 우리가 온전한 믿음으로 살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돼야지만이 우리가 온전한 신부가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기도해 보시고 정말 이 강원교회를 이 강원교회 말씀을 들어보시고 2단이다 3단이다 이렇게 판단할 것이 아니라 정말 예수님의 생명을 내 안에 모셨는가 기도를 해보시기 바랍니다. 정말 기도를 해서 정말 여러분들도 이렇게 진짜 그리스도 안에서 정말 온전한 믿음으로 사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님께서 오늘도 말씀해 주시고 인도해 주신 주님 감사합니다.
정말 주님께 우리는 빚진 자인 것입니다. 그래서 주님이 빚값으로 샀기 때문에 우리는 빚진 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주님의 생명을 내 안에 모시고 정말 온전한 믿음으로 우리가 살을 때 그 빚을 다 갚는 것으로 우리가 정말 갈 수 있도록 계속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렸습니다. 아멘.